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. 어떤 부인이 승용차에 기름이 바닥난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다며 정말 막 기쁜 표정으로 지인들에게 열심히 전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 부인이 덧붙였어요. 사실 저의 차가 기름이 바닥을 드러내고 있을 때 저는 투덜거리고 있었습니다. 왜 이렇게 이 차는 연비가 안 좋은지, 그리고 가까운 곳에 아무리 찾아봐도 주유소가 없으니 이게 웬일인가 하고 말이죠. 의아하게 생각했던 지인들이 물었습니다. 그런데 어떻게 감사할 수 있게 되었습니까? 부인이 이렇게 대답합니다. 어젯밤에 제가 차를 도둑 맞았어요. 그런데 글쎄 기름이 바닥나 있어가지고 이 도둑은 한 30m도 못 가서 차를 그냥 두고 떠나버렸답니다. 만약에 제 차에 기름이 가득 채워져 있었다면 저는 제 차를 찾을 수가 없었겠죠 하는 것입니다. 정말 지나온 세월을 되돌아보면 감사할 수 없었던 일이 오히려 감사할 수 있는 열매로 변화되었던 때가 있음을 자각할 수 있습니다. 그러고 보면 감사치 못할 일이 없는 거예요. 우리에게 건강이나 행복, 평안, 좋은 사람 관계 등이 바닥날 때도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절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아도 될 것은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기 때문이죠. 성경은 너희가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지 않겠느냐고 말씀하셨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고 살아간다면 충분히 감사하며 살 수 있습니다.